안녕하세요, 위미바이크 김재훈 팀장입니다. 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자전거 회사들이 이렇게 비가 오는 장마철이나 어, 추운 겨울에는 할 일이 조금 줄어듭니다. 예, 할 일이 좀 줄어들어서, 그래서 우리도 놀았느냐? 그건 아닙니다. 예, 놀지 않고 열심히 일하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스튜디오 시설을 좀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래서 옛날엔 칠판 갖다 놓고 이렇게 <laughs> 급조해서 했는데, 이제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뭐 투자도 좀 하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스튜디오를 좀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게 많이 되고 있어요. 어, 이제 자전거를 대량 생산을 좀 할 수 있게 여러 업체들하고 좀 뭐 미팅도 하고 채팅도 하고 뭐 약간 그렇게 보냈는데, 어, 곧 문제가 좀 해결될 것 같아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게 좀 해결이 되면은 어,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다고 또 한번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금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모델 팔 클래식이 이제 칠월 십사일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오늘이죠, 배를 타고 들어오고 있어요. 훨씬 전부터 지금 배에 실려가지고 오고 있는데, 한 이십 일을 기준으로 전국으로 택배가 발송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모델 팔을 이제 실제로 구입을 해서 타실 수가 있는 분들이 많이 생겼으니까는, 어, 한 일, 이 주 사이에 그 굉장히 동일한 문제를 여러분, 여러, 많은 분들이, 어, 좀 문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해결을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는데, 이, 그겁니다, 문의가. 그래서 안장이랑 페달이랑 그립을 미리 구입을 하셨는 분들이, 어, 뭐 이 다른 그립이나 안장이나 페달을 사용을 할 수 있냐, 뭐 호환성에 대해서 좀 문의를 많이 하셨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그래서 어, 혹시 미리 구입을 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구입을 하실 예정이 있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모델 팔은 저희가 실버 파츠를 사용한 애들도 있고 블랙 파츠를 사용한 애들도 있는데, 색상만 다르지 타이어까지 스펙이 모두 동일합니다. 나사 하나까지 이제 스펙이 동일한데, 그래서 만약 모델 팔에 그런 페달이나 안장이나 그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모델 팔 실버 파츠랑 블랙 파츠가 동일하게 그런 문의가 들어와야 돼요. 근데 모델 팔 블랙 파츠는 그런 안장이나 페달 그립에 대한 문의가 없어요. 지금까지 판매하면서 단 하나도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떻게 돼서 이 이야기가 시작됐냐면은, 이제 사월 달에 저희가 모델 팔 실버 파츠를 먼저 판매하기 시작했는데, 음, 여러 리뷰어들이 그 실버 파츠가 적용된 클래식 라인업을 소개하면서 본인의 취향에 맞게 페달과 그립 안장을 교체하면서 그런 <laughs> 과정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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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이 좀 붙으면서 마치 문제가 있는 제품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교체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좀 있어요. 근데 어, 그거는 전혀, 전혀 사실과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일단 모델 팔, 어, 블랙 파츠랑 실버 파츠 적용된 안장, 그 다음에 뭐 그립입니다. 둘 다 완전히 동일하고 같은 공장에서 나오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 실버 파츠를 적용한 갈색 부품에서 생기는 문제가 있다면은 이 블랙 파츠를 사용하는 블랙 파츠에서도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그런 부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다가 저희가 이제 이거를 마치 잘못 사용을 했다라는 식의 그런 얘기도 있는데, 그게 좀 뭐랄까요, 저희가 이걸 설계를 한 제품이 아니라 이런 안장 같은 경우에는 그 액세서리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공장하고 컨택을 해서 거기서 받아오는 물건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저희만을 위해서 물건을 생산하진 않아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미국이나 유럽이나 일본에 수출을 하는 물건들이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검증이 된 아주 일반적인 문제가 없는 부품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뭔가 설계가 잘못돼서 이, 이 제품들을 사용하는 동안 뭐 몸이 좀 아프다 라고 하시는 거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 자전거를 지금 성인이 돼서 경험을 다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 지금 보니까요. 근데 그렇게 되면서 모든 스포츠는 처음에 시작하면 어느 정도 고통을 동반하게 돼 있어요. 그거는 뭐, 뭐 축구, 농구, 배구, 뭐 뭐든지 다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뭐 당장 안 뛰던 거리를 뛰기만 해도 몸에 힘이 드는데 뭐 자전거도 그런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제가 헬스로 설명을 드렸는데 처음에 가서 아령을 예를 들어 세 개밖에 못 든다면 힘이 너무, 그러니까 팔이 너무 아파서요. 나중에는 다섯 개도 들 수 있고 여섯 개도 들 수 있고 일곱 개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전거도 마찬가지인 게 처음에는 적응이 안 돼서 오 킬로미터밖에 못 타시다가 나중에 되면은 뭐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도 타실 수 있는 거예요. 거기다 몸이 그 근력이 올라오고 유연성이 증대되고 적응이 됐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적응을 하면은 뭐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어, 그것과 그 다음에 이제 페달에 대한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통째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교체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요 블랙 파츠는 페달까지도 얘기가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리뷰어들이 아직 리뷰를 블랙 파츠를 가지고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페달 역시 저희가 설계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수출하는 자전거 회사의 가장 일반적이고 문제가 없는 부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실제 자전거를 타서 경험을 해보시고 어, 며칠이 지나고 몇 달이 지나도 정말 적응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그때는 바꾸시는 게 맞아요. 그 저희가 답이니까 무조건 참고 해야 된다는 거 아닙니다. 예, 근데 어, 이 경험해보기도 전에 그 내가 자전거에 적응이 안 돼 있는 부분을 자전거 부품이 나에게 뭐 맞지 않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자전거를 좀 타보시면서 그래도 마음에 안 드시면 교체를 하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전에 그 자전거를 좋고 싼 자전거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면서 위미바이크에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 남는 돈을 추가 지출을 하지 마시고 저는 차라리 헬멧이나 아니면 저기 야간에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라이트류 같은 데 투자하시는 게 훨씬 자전거를 건강하고 안전하게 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그 저희 자전거 같은 경우는 고성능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펌프 같은 걸 구입을 하셔가지고 보름 안에 공기를 채우면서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문제가 없는 부품들을 사용했기 때문에 자전거 그냥 추가 비용 안 내시고 즐겁게 타실 수 있다는 거, 예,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준비된 분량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